안녕하세요, 벤츠가뭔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주차 어시스트 한번 찍어 볼 건데요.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이 이오공 디 모델입니다. 더블유 이일이 후기형 모델이고요. 십사 년형 십삼 년식부터 십칠 년식까지 해당되는 주차 어시스트 기능입니다. 주차만 해주는 어시스트가 아니라 그 주차 공간에서 빠져나오는 주차 어시스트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 천천히 가면서 주차 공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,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카, 테슬라처럼 카메라로 주변 사물을 파악해서 주차하는 건 아닙니다. 초음파를 이용해서 주변의 사물을 파악한 다음 사물과 사물 사이에 빈 공간을 인지하면 주차하는 시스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주차를 자동으로 해준다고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고요. 항상 발은 브레이크 페달 위에 언제든지 제동할 수 있어야 됩니다. 평행 주차를 해보겠습니다. P 문자 옆에 화살표가 뜰 때까지 주차를 해야 됩니다. 오른쪽에 화살표가 뜨는 건 오른쪽에 주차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. 왼쪽에 주차를 해야 되는데 인지를 못할 때 깜빡이를 왼쪽으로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왼쪽으로 넣어주면 왼쪽에 주차 공간이 있으면 인지할 겁니다. 자, 인지했죠. 브레이크 밟고 후진 기어를 놓고 계기판에 주차하시겠습니까 뜨면 이 핸들 왼쪽 오케이 버튼 눌러줍니다. 가면 가속과 제동 어시스트 작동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악셀을 살살 밟아주면서 항상 브레이크 밟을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어, 앞쪽에 차 안 부딪히는지 잘 보고, 자, 소리 나죠? 핸들은 지가 돌아갑니다. 자, 주차가 되었다고. 어, 주차는 약간, 약간 비스듬하게 주차되었습니다. 역시 주차 공간이 뜨는 곳은 차랑 차 사이 공간이 있을 때 잘 뜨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번에는 새로운 기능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어, 자, 이제 주차 어시스트로 주차했습니다. 가면 이제 나가야겠죠. D를 놓고 깜빡이를 넣습니다. 그러면 계기판에 또 주차 어시스트를 해요. 이 주차 어시스트는 어, 주차되어 있는 공간에서 빠져나가는 주차 어시스트입니다. 어, 주차만 하나, 주차만 할 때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, 주차를 했으면 빠져나갈 때도 도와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 눌러줍니다. 자, 그러면 어시스트 작동하고 가속과 제동 어, 컨트롤 하라고 나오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핸들 손 안 대고 있습니다. 자, 브레이크를 살살 떼볼게요. 그러면 핸들 지 혼자 돌아가면서 앞으로 슬금슬금 나가죠. 자, 핸들도 나오면 주차 해제. 자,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. 자, 항상 따라 하실 때 주변에 차랑 어, 사물들 조심하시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자동 주차 기능이 아닙니다. 어, 단지 약간의 어시스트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항상 제동을 할 수 있도록 어, 신경 쓰시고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주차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지 마세요. 머리가 더 아파요. 그럼 저는 이제 샵에 들어가서 마무리하고 퇴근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.